예, 안녕하십니까. 미디어워치티비 오늘 미디어워치 스튜디오에서 지난번 그 에스엔에스 티비와 함께 했던 그 시범 방송 이후로 아마 첫 방송인 것 같습니다. 어, 이건 지금 녹화를 하는데 아마 다음 주부터는 오후 세 시부터 이 변희재의 시사폭격 생방으로 이 채팅과 함께 진행해 볼까 합니다. 물론 상황에 따라서, 어, 생방이 아닌 녹화로 좀 이렇게 기획들을 할 일도 있을 거고, 뭐 게스트도 부를 수도 있을 거고, 하여간 이 스튜디오에서 좀 다양한 이 주로 정치 관련 컨텐츠들을 이렇게 제공하는 방송으로 한번 알차게 운영해 보겠습니다. 어, 오늘 첫 방송은 어제 이 신당이 창당되었습니다. 장충체육관에서 한 육천여 명의 이른바 태극기 부대원과 함께 당명은 새누리당으로 중앙당이 창당이 되었는데요. 뭐 창당 시작부터 뭐 지금 이 시간까지도 이제 여러 가지 복잡한 논란들이 있는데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이른바 이 보수운동이라는 데는 사실상 과거 새누리당, 이제 어제 창당했던 새누리당이 아니라 지금 있는 이 자유한국당의 하청업체 수준의 이 위상이었거든요. 뭐 그건 누구도 부인을 못할 겁니다. 늘 이렇게 무시당하면서 선거 때만 되면은 좀 손 내밀고 그러면은 그 내미는 손을 좋다고 덥석받고 노비 생활을 하는 게 지금까지 보수 운동이 아니었나. 저는 계속 그거를 절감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 전, 어, 시작부터 창당에 적극 찬성을 했었고요. 근데 이게 아니더라도 이 창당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가 나온 게 우발적으로 이제 나온 겁니다. 이 태극기 집회를 쭉 하면서 아마 이월부터 우리가 폭발적으로 이제 인원이 늘어났는데, 아마 주최 측도 그렇고 저같이 매주 나가서 이제 마이크를 잡은 사람도 무언가 모르는 이 거대한 좀 벽의 한계를 좀 느낄 때였어요. 이월달이. 우리가 아무리 대한문에서 수십만 명이 모여서 외쳐도 실제로 헌법재판소라는 국가공적기관을 움직일 수 있는 국회라든지 뭐 이런 데들, 특히 또 이제 뭐 태블릿 피씨도 그렇고 고영태도 그렇고 검찰을 움직인다거나 방통심의라는 이제 국가기관을 움직이는 데는 우리가 힘이 너무 미약하다, 이 제도의 힘이.
그렇다고 자유한국당이 그 당시 똑바로 해줬냐? 인명진이라는 사람이 들어와서 실제로 탄핵을 마무리 지어버린 정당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한계를 느낀 사람들이 거의 같은 목소리를 냈, 냈었어요. 그때 아마 어, 정미홍 대표가 마이크를 잡아서 이야기를 했고, 도태우 변호사가 이야기를 하고, 정광용 대변인이 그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날 저, 저도 사실은 어, 마이크 잡았으면 저도 그 얘기 했, 하려고 했었던 겁니다. 사실 저도. 야, 이, 이대로는 안 되겠다. 이건 마치 대한문이라는 거대한 어항 속에 갇혀서 무슨 퍼포먼스 한다는 느낌을 제가 받았었기 때문에 어떤 경우든 제도권으로 치고 들어가자. 그렇게 뜻이 모여서 이제 만들어진 거고, 이 창당 자체를 반대하는 주로 이 좀 오래 보수 쪽에 있었던 사람들, 뭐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뭐 저하고도 뭐 많은 관계들이 있지만 여전히 이 자유한국당의 이 노비 신세를 못 벗어나고 노비 의식을 어, 떨치지 못한 사람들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물론 이 창당의 성공의 길은 정말 험난하고 위험하기도 하죠. 위험하기도 하지만 이런 거를 시도하지 않고 계속 이렇게 이 어항 속의 퍼포먼스라고 노비 신세로 살고, 그래서 뭐 저는 그렇게 더 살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창당을 하게 됐는데, 창당 과정에서 저는 사실 아무런 관여도 하지 않았고요. 뭐 관여를 일부러 안 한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여러 가지로 복잡하지 않습니까? 이 창당 과정이라는 게. 그리고 실제로 뭐 대한문 집회도 매주 해야 되고 여러 복잡할 텐데 뭐 저까지 나서서 막 이거 하자 저거 하자 막 이러, 이러면은 일이 안 돌아갈까봐 아무, 아무 말도 안 했고, 어떻게 보면 뭐 아이디어도 제공하지 않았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따로 갔는데, 한번 한 지지난주에 이제 이 정광용 지금 이제 신당 사무총장이죠. 그래서 당에서는 뭐 어떤 역할을 좀 도와주겠냐 해서, 저는 제가 늘 하던 게 이제 컨텐츠들 아닙니까? 이제 그거를 이제 정당으로 따지면은 정책들인데, 뭐 주로 해왔던 문화개혁 정책, 그리고 뭐 청년 창업 정책, 이런 정책들을 좀 도와드리겠다. 그 사실 이제 저는 그걸로 끝났다고 생각했어요. 어, 신당 만들어지면, 그리고 홍보는 원래부터 제가 늘 하는 거니까 홍보는 제가 알아서 미디어워치를 갖고 홍보를 하면 되는 거고, 어, 신당에서 <clears throat> 이 정책들을 이제 도우려고 했는데, 이번 주 한, 어, 월요일인가? 어, 이번 주 월요, 월요일이죠. 어, 그 신당 준비 위해서 밤에 연락이 와서 긴급히 좀 회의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clears throat> 밤 제가 아마 열 시인가 이제 갔었고, 거기에 정광용 대변인, 어, 정광택 회장, 그리고 뭐 김기수 변호사, 어, 뭐 등등 뭐 여러, 여러 어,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정미홍 대표는 제주도 출장 중에서 못, 못 가고, 어, 그래서 거기서 갔더니 이제 제가 지금 이거를 공개하는 이유는 저는 이제 당내 일을 공개하는 사람이 아닌데 이 당 창준위에서 일을 하는 김미영 한동대 교수라는 분이 그날 회의를 완전 왜곡을 해서 지금 공개를 해버렸기 때문에 제가 지금 정확히 팩트를 체크해 주는 겁니다. 그때 이제 여러 가지 얘기들이 이제 나올 때 일단 남재준 지금 전 국정원장에 대해서 어, 이, 이 신당으로 들어올 생각이 없는 것 같다. 그 당 창당 이, 이 지도부가 만난 것 같아요. 남재준 원장을. 이게 안 들어올 것 같은데 그럼 어떻게 하면 좋겠냐 해서 논의를 하다가 뭐 저는 제 의견을 한 번도 안 냈습니다. 저는 제 의견을 낸 게 아닌데 정광용 사무총장이 먼저 남재준 원장까지도 한번 참여를 요청하면서 그래도 이 신당을 창당했는데 대선을 앞두고 우리가 좀 흥행을 좀 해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본인이 먼저 자기가 그럼 경선 후보로 출마하겠다. 그러면서 <clears throat> 저, 정미홍, 허평환 이 전 기무사령관, 그리고 뭐 도태우 변호사, 김기수 변호사, 그 외에 한 열 명 정도 같이, 같이 나가서 흥행몰이를 하면서 남재준 장관 뭐 그 과정에서 모실 수 있으면 모시고 뭐 그렇게 해보자 해서 어 저는 그때 뭐 개인적으로 한 열 명 정도 나, 나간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럼 뭐, 뭐, 전 뭐 어떻게 보면은 태극기 집회 뭐 수혜자라면 수혜자일 수 있지 않습니까? 그 당의 경선을 하는데 좀 흥행 좀 도와달라 그러는데 당연히 너 그건 뭐 제가 거부할 수 없는 거고 그럼 그렇게 하겠다. 어, 그 뭐 그 대신에 뭐 저는 분명히 다른 사람들도 나와야 된다 이거. 그래서 뭐 정미홍 대표 반드시 나와야 된다고 제가 어떻게 보면 조건을 건 거고, 그리고 저는 뭐 정미홍 대표한테도 제가 통화를 했고 그 다음 날부터 바로 홍보를 했는데 그때 당시 뭐 전혀 저는 지금 이상하게 논의가 되고 있는데 어 일단은 그 당에서 생각했던 거는 남재준 원장이 지금 안 들어온다는 자꾸 이제 그런 상태였기 때문에 그냥 그렇다고 멍하니 있을 수 없지 않냐 이런 상태였고, 어, 이벤트 효과라고 그랬기 때문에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도 그렇고 정미홍 대표도 그렇고 경선에서 한번 <clears throat> 우리가 한번 경쟁해서 누가 이겨보자 그런 생각은 아예 어, 할 수도 없었던 상황입니다. 이게 단적으로 드러난 게 아니 당을 다 준비한 정광용 사무총장이 이 경선 출마하면은 정광용 사무총장이 얼마나 유리하겠어요, 이 경선에서. 그래도 거기 회의에 있는 사람이나 밖에서 그래 출마해주겠다는 사람이 아니 사무총장 당신이 나오면 어떡하냐 이런 얘기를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일반, 일반 정당이면요, 사무총장이 당 경선 나온다 그러면 난리가 나죠. 그건, 그건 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만약에 반드시 뭐 내가 한번 경선에서 이겨보겠다 생각했다면은. 근데 그 생각들이 아니라 어, <clears throat> 이제 새롭게 창당한 당의 홍보에 조금이라도 도와주려는 자세로 당의 요청을 받아들인 거니까 사무총장이 선거 나온다 그러는데도 누구도 하나 시비를 안 걸었단 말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런 굉장히 좀 선의와, 선의와 순수한 마음으로 도왔던 일을 아주 이상한 지금 이상한 게 이 팩트를 왜곡해가지고 저와 특히 정미홍 대표를 막 거론하면서 마치 제, 저와 정미홍 대표가 욕심을 부려서 남재준 원장이 못 들어오는 듯이 이렇게, 이렇게 왜곡을 해놓는데, 저는 제가 어, 이 오해와 왜곡을 떠나서요, 저는 개인적으로 남재준 원장을 신당이 추대하는 것은 단연코 반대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도대체 벤처 정당을 왜 만들었습니까? 이건 도저히 기존에 있던 이 세력 가지고는 도저히 우리 이 태극기 이 집회 때 나온 에너지를 살릴 수 없으니까 벤처를 만들어버린 거거든요. 대기업 밑에서 따까리 하자는 게 아니고 벤처를 만들었는데, 이 만든 사람들의 정확한 의사결정 구조 없이 더군다나 태극기 이 운동과 큰 관계도 없는 그냥 기존의 명망가를 추대하겠다? 저는 정말 이럴 바야 이 정당을 왜 만들었는지 좀 묻고 싶습니다. 이제 뭐, 뭐, 사회적인 뭐, 뭐, 인지도 얘기하는데, 저는 뭐 남재준 원장이 과연 정미홍 그 서울 올림픽 앵커입니다. 인지도 면에서 <laughs> 남재준 원장이 정미홍 대표보다 더 앞서 있다? 입증된 거 하나도 없고, 득표력 입증된 거 하나도 없고, 굳이 그런 분을 막 추대를 해가지고 그냥 다 모셔오자. 저는 그럴 바야 뭐하러 신당을 창당했고, 그냥 차라리 지금 이 보수파리들처럼 홍준표 밑에서 지지하면 될 거 아닙니까? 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창당을 합니까? 통합진보당 예전 당이나 지금 정의당이나 진보신당이나 어떻게 보면 좌익 쪽 벤처정당에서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걸 제가 들어본 적이 없어요. 우리 후보가 좀 뭐 약하니까 밖에 있던 명망가를 데려오자. 좌익의 그 벤처정당에서 그런 말 하는 순간에 다 제명당합니다. 제명당해요. 그런 말 나오지도 않고. 아니 그러니까 <clears throat> 지금 심상정이 이번에 이제 정의당 후보지만은 예전에 심상정 <clears throat> 이 진보신당 때도 후보였어요. 그때는 초선 의원이었는데 그때도 대선 후보였고, 통합진보당 초선이었던 이정희가 대선 후보였고, 그 전신이었던 국민승리 이십일 그냥 언론인 출신 권영길이 대선 후보였고, 같이 뜻을 규합한 동지들끼리 이 절차에 따라서 정하는 게 벤처정당이고, 그게, 그게 사실은 사양식인데, 창당하자마자 그냥 명망가. 아니 그렇다고 대중적으로 엄청난 인지도가 있고 뭐 그런 사람도 아니에요. 그냥 박근혜 정권 때 국정원장 했던 그 사람을 그냥 추대해서 모셔오자. 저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도 없고, 전 이런 분들은 저 솔직히 얘기해서 당에 있으면 안 된다고 봅니다. 당, 당 무너집니다. 그렇게 하다가는. 근데 두 번째 이유는 저는 사실 남재준 원장이 국정원장 재직 시절 때부터 제가 비판을 했습니다. 국가의 정보기관 수장은요, 일단 드러나면 안 됩니다. 몰라야 돼요, 누군지를. 근데 이상하게 남재준 원장은 언론 보도가 너무 많이 나옵니다. 전 이제 우리 뭐 태극기 집회에서도 이렇게 많이 틀어주는데, 그 독립군가, 양양가라는 거죠. 그게 왜 유명해졌습니까? 남재준 원장이 국정원장 시절에 이 자기 측근들하고 이 노래를 부르면서 우리 목숨을 한번 바치자. 그때 표현이 물리적인 목숨을 바칠 각오를 하자. 이게 언론 보도에 쫙 나갔습니다. 저는 이거 남재준 원장 쪽이 언론 플레이하지 않고 이 보도가 어떻게 나갔는지 저는 그 당시부터 굉장히 문제가 있다고 본 겁니다. 정보기관 수장이 목숨을 바친다고 그런 것을 막 언론에다가 이렇게 고의로 흘렸던, 흘러나왔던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정보기관 쪽의 정보는 흘러나오면 안 돼요, 뭐든지. 자꾸 남재준 이름이 막 나오고, 그러니까 이 보수 쪽에서 막 이미지가 막 애국자 이미지가 됐는데 전 아주 잘못했다고 보는 겁니다. 어, 그런 거는 보훈처 장관이나 이런 건 상관없어요. 내각제, 이제 내각에 있는 사람. 정보기관은 이름 자꾸 나오면 안 되는데 실제로 자꾸 저런 게 이름이 나오니까 국회 정보위에 계속 불려갑니다. 계속 불려가서 집중 감시를 받게 되는 거예요, 국정원이. <clears throat> 그래서 실제로 남재준 원장 체제의 국정원은 아무것도 못했다. 이석기 이런 거 잡은 것들 사실 그건 전임 원세훈 원장 이명박 정권 때부터 해온 거고, 국정원 완전히 팔다리가 잘려나갔고, 그리고 실제로 어, 이천, 이천십삼 년, 어, 이천십사 년 그 예산안 심의 때 결국 야당에서 국정원의 손발을 완전히 잘라버리는 국정원법 개정안을 예산안과 연계시켜가지고 그걸 통과시키는데, 남재준 장, 어, 원장은 너무 이름이 막 드러나 버렸기 때문에 이걸 효과적으로 전혀 막지 못했어요. 전혀 막지 못했고, 그럼 저는 사실 그때 그렇게 욕을 했는데, 이거, 이거 지금 국정원 지금 완전히 죽어버린 그 원흉이 그 법인데, 그 법이 통과됐을 때가 남재준 원장 시절입니다. 법 통과를 막을 수 없었으면요, 본인들 스스로 남재준 원장과 그 측근들이 목숨을 걸겠다고 그렇게 해서 언론 플레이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그날로 남재준 원장과 측근들이 다 사표를 쓰고 국민 기자회견 열어서 이건 국정원 완전 죽이는 법이다. 이건 내가 받아들일 수가 없기 때문에 사표하겠다. 그렇게라도 해놨어야 되는 건데 아무 일 없다는 듯이 그냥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국정원도 똑바로 운영 못해. 국정원 법 그 계약도 막지 못해. 통과된 다음에 그 계약의 정말 심각성도 알리지 못해. 이게 저 역할 다 한 겁니까? 이 정권의 국정원장이. 그리고 국정원장 결국 뭐 때문에 잘렸냐? 세월호 때문에 잘렸는데 그 뒤에 이분이 뭘 했는지 알려진 게 하나도 없어요. 세월호로 자기가 잘리고 나서 사회가 얼마나 좌경화되고 <clears throat> 박 대통령이 결국 탄핵까지 당하는 그 과정에서 정치 사회 운동을 뭘 했다는 게 드러난 적이 없습니다. 탄핵 과정에서도 도대체 이분이 자유수호 무슨 벌인가 그 창립식에 나온 거 말고는 도대체 무슨 활동을 했고, 엄밀히 말하면 탄핵 때 이제 어떤 생각을 했는지도 전혀 알려진 게 없는 겁니다. 태극기 집회 나오지 않은 건 뭐 당연한 거고, 뭐 한번 참석했다 그러는데 그게 아니고 태극기 집회라는 거는 보수운동사의 굉장히 중요한 이제 분기점이 되는 건데, 그거를 봤으면요 충분히 주도적으로 참여할 수 있었죠. 그 정도 지위면은. 그래서 그 허평환 전 삼성 장군도 좀 참여하고 문창극 전 총리도 참여하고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그걸 안 했던 분인데 태극기 집회 기반으로 만든 정당에서 이 검증되지 않은 분을 왜 추대를 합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그건 있을 수도 없다는 생각이 확신하고요. 그럼 그렇다고 이 촉박한 상황에서 경선을 통해서 후보를 내자? 저는 그 당에서 그런 식으로 하자고 결정을 하고 열 명 중에 한 명의 요청을 와서 요청을 받은 것뿐이고요. 저는 제 입장은 이미 태극기 집회 십 차인가 구 차 집회 때 제가 이미 얘기를 한 게 있습니다. <clears throat> 졸속 탄핵, 사기 탄핵으로 인해서 벌어지는 육십 일 뒤에 벌어지는 이 졸속 대선은 우리가 보이콧하는 게 맞다는 게 이미 제가 이미 공식 발언을 했어요. 대선 참여하지 말자는 게 제 입장이었습니다. 물론 그 뒤에 김진태 의원이 또 경선 후보 나가니까, 근데 또 우리 뭐 태극기 동지가 나가는데 그걸 또 안 도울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김진태 의원 도왔지만은 제 원칙은 졸속 탄핵으로 벌어지는 졸속 대선은 우리같이 탄핵을 반대한 사람들은 보이콧을 하고, 그럼 보이콧하면 어떡할 거냐? 누가 집권을 하든 문재인이든 안철수든 유승민이든 홍준표든 누가 집권을 하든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킨 그 잣대 갖고 우리는 탄핵시켜버리겠다. 저는 이게 가장 원칙적인 태도라고 봅니다. 그리고 지금 뭐 이런, 이런 식으로 뭐 판짜 가지고 뭐 선거를 통해서 문재인 안철수 이기는 거는 거의 어렵다고 보니까 이런 대선에 왜 참여하냐? 우린 지금이라도 저는 사실은 그 입장을 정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우리 신당에서도, 신당에서도 다 모여서 우린 대선 보이콧한다. 그 대신에 오월 구일 이후에 나오는 대통령은 우리 손으로 반드시 탄핵시킨다. 저는 그렇게 입장을 정하고, 그 과정에서 우리는 할 게 얼마나 많습니까? 당, 당 조직 강화하고 정말 워크숍도 굉장히 많이 해야 되고 정책도 많이 해야, 해야, 개발해야 되고 또 태극기 집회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오월 구일까지 뭐 그렇게 하면 될 거 아니에요. 전 지금 사실은 어 이제 제 입장을 이제 얘기해야 되는 상황이 돼버리니까 저는, 저는 이런 입장을 당에다가 전달을 할 건데 또 모르겠습니다. 이게, 이게 제 개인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당에서 뭐 어떠, 어떠한 절차 활동에서 또 하겠다고 정해지고 당신이 이건 뭐 도와라 그러면 도, 돕는 게 당원의 도리예요. 그건, 그건 도리가 없는 겁니다. 그, 그걸 하지 않으면 당을 같이 하면 안 되죠. 물론 현재 이 신당이 워낙 이 빠르게 만들어지니까 전 좀 지도 체제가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음, 빨리 이 의사결정 기구를 정확히 해가지고 최소한 이 생각이 다른 당원도 받아들일 수 있게끔 그 의사결정 기구를 합리화해서 결정한 것에 대해서는 그건 바로 따라야죠. 제가 가장 지금 분노한 거는 글쎄 결정 과정이 졸속이었을 수는 있지만은 이미 당의 이름으로 공지가 나갔습니다. 경선 후보 참여해달라 공지가 나갔는데 그 공지를 몇몇 남재준 추대하겠다는 사람들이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걸 막아버려가지고 공지가 지금 완전히 무효가 돼버린 사태가 벌어졌는데 이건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공당에서는. 물론 그 전에 의사결정기구를 좀 더 합리적으로 투명하게 만들, 만들어야 되지만 지금 상황이 어쩔 수 없다 그랬을 때는 어쨌든 당의 공지가 나간 거는 지키는 게 맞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당에 참여하는 분들도 좀 깊이 고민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당과 시민사회의 가장 큰 차이는 당은 완전히 한 배를 타기 때문에 결정 전에는 다른 목소리가 나올 수 있지만은 어떤 게 결정 났을 때는 다른 목소리 나오면 절대 안 됩니다. 어, 그건, 그건 당이 아니에요. 그거는. 그리고 사실은 그렇게 결정된 걸 가지고 다른 목소리를 낸다면은 그건 제명을 해야 되고 당을 떠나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데요. 이 태극기 드는 사람들이 신당 창당을 좀 방, 반대하고 어, 자체 후보 내는 걸 반대하고 뭐 경선하는 걸 반대하면은 태극기 집회가 좀 줄어들지 않냐. 저는 그거는 감수할 수밖에 없다고 봐요. 어, 당이란 건 원래 그런 거고 당을 창당한 이상은 그건, 그건 좀 감수할 수밖에 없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사실은 좀 지도체제도 좀 이원화될 필요가 있죠. 이 태극기 집회를 관할하는 쪽과 당 쪽과. 왜냐하면 활동 방식이나 이 존재하는 목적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차분히 좀 지도체제도 좀 이원화시키고 조치들을 좀, 어, 시킬, 어, 피하, 어, 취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마지막으로 이제 이 당의 하나의 비전이라는 건요. 그래서 저는 당의 비전은 충분하다고 봅니다. 뭐 굳이 이번 대선에 안 끼어들어도 지금 바른정당 저 유승민당 보세요. 저거 완전 천덕꾸러기가 돼가지고 어디하고도 손도 못 잡고 고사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자유한국당 저 홍준표 지사 지금 하는 거 보십시오. 이거 정신이 없어요. 이분 지금 뭘 하는지. 이건 또 오일팔 가가지고 엎드려 절하고, 뭐 유승민 씨는 또 봉하마에 가서 권양숙 씨한테 절하고, 도저히 이 태극기 집회에 나오든 아니면, 아니면 집에 있더라도 야, 태극기 집회 저런 거 좀 필요하다 생각했던 사람들의 정치적인 욕구를 바른정당과 자유한국당이 전혀 채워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공간은 충분히 나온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의석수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의석수 이런 게. 비전하고 공간만 있으면은 그건 사람이 채우면 되는 거기 때문에 저는 대선 이후에 충분히 어, 우리 신당이 어, 주도할 수 있다. 이 보수세력 재편에 주도할 수 있고, 그 당명에 대해서는 저는 사실 새누리당 단어를 잘 안 쓰는 게 왜 그러냐면은 글쎄 뭐 박 대통령이 비대위원장 할 때 새누리당이라는 이름을 지을 때부터 저는 그걸 반대했거든요. 이게, 이게 뉴월드 당인데 신세계당. 사실 이거는 좌파 코드예요. 이, 이 당명 자체가. 그런 식으로 <laughs> 표현을 안 쓴단 말이죠. 저 우파 쪽에서는. 근데 물론 새누리당으로 한 이유를 모르는 건 아니죠. 모르는 거 아니어서 사실 그때 월요일 날 그런, 그런 논의들을 했었는데, 그럼 대선 경선을 치를 때 각 후보들이 당명 하나씩 지어와가지고 그걸로 한번 논의해보자. 그래서 현재 제가 알기로는 당 지도부에서는 당명에 대해서는 열려있는 자세고, <clears throat> 오히려 뭐 정광택 대표조차도 이게 좀 그렇다, 자기는 보수당 이렇게 좀 선명했으면 좋겠다, 당명이, 여러 생각들이 있으니까 그럼 계속 논의를 해나갈 거고, 뭐 저한테 뭐 어떠한 좀 의견 물어본다면은 저는 당분간은 아니지만은 뭐 당분간은 이, 이 당명으로 가되 궁극적으로 좀 우리가 지향하는 목표가 드러나는 당명으로 좀 바꿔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그 점은 계속 논의를 좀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이제 우리가 이 보수 진영 전체 개편에 참여하려면은 어, 그것도 한번 당연히 좀 의제가 될 겁니다. 하여튼 우여곡절 끝에 이 신당이 참여됐는데, 어, 저는 뭐 이 신당의 성공은 확신하는 사람으로서 좀 더 좀 당 지도부에 요구하고 싶은 거는 어, 의사결정 기구를 좀 확대하고 오픈하고 투명하게 해서 한 번 의사가 결정됐을 때 이렇게 자꾸 뒤집히는 일이 뭐 다시는 반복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참여하는 분들도 당은 그냥 집회 한번 참여했다가 기분 나쁘면 안 나오고 이런, 이런 게 아니에요. 자기의 정치적 신념을 백 퍼센트 갖다 바치는 자세를 갖춰야 되거든요. 그 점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더 스스로 한번 좀 당을 어떤 식으로 끌고 어떤 식으로 우리가 참여해서 발전시킬지 좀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요. 어, 다음 주부터는 이제 생방으로 좀 진행을 하고, 뭐 이거, 이거 말고도 또 몇 개 더 기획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하여튼 미디어워치 이 구독자, 그 유튜브 구독자 그거 좀 많이 좀 눌러주시고 많이 좀 널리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